자, 오늘 삼십삼 차시고요. 중력과 자유낙하 그리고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과 관련된 문제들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이 물리학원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물체의 힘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의 예이다. 중력이 작용하여 나타나는 현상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공이 지면으로 떨어진다. 공이 지면으로 떨어지는 이유는 지구가 공을 잡아당기는 중력 때문이죠. 그래서 A는 맞습니다. 다음 B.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한다. 미치고 돌아버리겠다 그때 했었죠. 예, 지구가 달의 중력을 미쳐서 달이 지구 주위를 돌죠. 그래서 영원히 지구를 향해 떨어지고 있지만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특정 속력으로 던져진 달이나 포탄은 영원히 지구와 가까워지지 못하고 지구 주위를 맴돌게 되죠. 이것도 중력과 관련된 현상입니다. C. 머리카락이 빛에 달라붙는다. 요거는 이제 마찰전기 때문에 생기는 전하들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력이 아니죠. 그래서 에이, 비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 뜨거! 예, 따끈따끈한 작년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이 물리학원 일 번 문제입니다. 아, 그림은 번지점프를 하는 사람을 보면서 어, 학생 에이비씨가 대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옳게 말한 학생만 고른 것은 학생 A, 낙하하는 동안 사람의 속력은 변하지 않아. 아니죠? 예, 속력은 점점 증가합니다. 학생 B, 사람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일정하죠. 예, 연직 아랫방향 혹은 지구 중심 방향으로 일정합니다. 자, 사람의 질량이 달라도 사람에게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같다라고 했는데, 이 중력의 크기는 다른 말로 무게라고 하죠. 그래서 질량 M이 다르면 당연히 엠지도 다릅니다. 단지 같은 것은 가속도가 같을 뿐이에요. 무게가 다른 물체 같은 경우에 질량과 관계없이 가속도가 같은 거지 무게가 다른 건 아닙니다. 아, 무게가 같은 건 아닙니다. 헷갈리죠? 그래서 질량이 다르면 당연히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무게도 다르다. 그래서 B만 맞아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고이 물리학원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물체 에이비를 자유낙하시키는 모습을 나타낸 것으로 질량은 B가 A의 두 배이다. 그래서 A의 질량을 M이라고 두면 B의 질량은 이엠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 나는 가에서 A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자, 가에서 B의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그래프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요. 우선 지금 그래프가 나왔는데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속력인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속력은 속도의 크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그래프를 볼 때 여러분 사실 기울기하고 면적의 의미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이 기울기는 가로축 변화량분의 세로축 변화량으로 결국에 시간 변화량분의 속도 변화량의 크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바는 예, 가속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결론을 알고 있어요. 질량이 다르더라도 물체 지표면 근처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들의 가속도는 다 똑같죠. 근데 그걸 모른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가속도를 에이에이, B의 가속도를 에이비라 두고 엠에이는 F, 뉴턴 제이 법칙을 써서 각각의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A는 질량이 M이고요. 가속도가 에이에이입니다. 이까지는 막 쓰면 되죠. 막 쓰고, 그럼 A에 작용하는 합력은 공기저항 무시하니까 예, 무게, 질량, 예, 중력의 크기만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 이렇게 되죠. 반면에 B에 대해서 엠에이 이퀄 F를 쓰면 B의 질량 곱하기 B의 가속도는 B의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한 게 B의 무게이자 요 B에 작용하는 알짜인 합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M과 이엠은 각각 날라가고요. 우리가 아는 결과가 나오죠. A의 가속도나 B의 가속도나 질량과 관계없이 G, 중력 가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A에 비해서 B는 질량이 더 커서 중력이 더 크게 작용하잖아요. 그러면 중력은 힘이니까 A의 속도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원인이거든요. 근데 그 원인이 큼에도 불구하고 가속도가 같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중력이 큰 만큼 관성도 커요. 요 질량은 관성의 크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속도를 변화시키는 원인도 두 배지만 자신의 속도, 자신의 속도를 유지하려고 하는 관성의 크기도 두 배예요. 그래서 그 관성의 효과와 그 중력의 효과가 상쇄되어서 결국에 질량과 관계없이 가속도가 같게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속도가 같다.
제가 물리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쥐띠거든요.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답은 요 녀석하고 기울기가 같은 거 찾으면 되겠죠? 네, 몇 번입니까? 네, 삼 번이 답입니다. 어, 여기 답이 적혀 있었네? 네, 아, 미안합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이 물리학원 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영 초일 때 물체 A를 수평 방향으로 속력 V로 던지는 순간 물체 B를 가만히 놓으면 이 초일 때 A와 B가 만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시간을 여기다 적어 볼게요. 자, 영 초일 때 A가 여기서 수평 방향으로 던져졌어요. 그럼 그 순간에 B는 여기서 가만히 놓아졌죠. 그리고 이 초일 때 에이비가 여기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영 초에서 이 초까지 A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이십 미터이다. 이에 대한 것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단 물체의 크기, 공기저항은 무시하니까 무시무시한 문제죠. 예. 아, 예. 자, 그러면 요 속력 한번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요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거리잖아요. 이거는 수평 방향의 속력이니까 시간분의 수평 방향의 이동거리 하면 됩니다. 그럼 얘는 이 초 동안에 몇 미터 갔어요? 이십 미터 갔죠. 따라서 이 초분에 이십 미터 해서 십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 어차피 똑같은 식이에요. 자, 이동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등속 직선 운동의 경우. 그래서 속력 곱하기 시간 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V는 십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맞죠? 그 다음에 니은 일 초일 때 A와 B 사이의 거리는 십 미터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일 초인 순간을 제가 초록색으로 한번 그려볼 건데요. 자, A의 속력이 십 미터 per sec예요. 수평 방향으로 속력이요. 그러니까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일 초 때까지는 얼마만큼 이동하겠어요? 십 곱하기 일 해서 십 미터 이동하겠죠.
십 미터.
그러면 얘가 이쯤에 있을 거예요. A가. 이게 일 초일 때입니다. 일 초일 때. 자, 그러면요. 연직 방향만 놓고 보면요. A하고 B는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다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리고 같은 위치에서 출발했고요. 그리고 가속도도 같습니다. 그 말은 매 순간 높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 초일 때 A하고 B는 높이가 같을 거예요. 그래서 B는 여기에 있을 겁니다. 일 초일 때. 자, 그러면 이 동안에 A가 간 거리가 얼마예요?
십 미터죠. 그리고 원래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얼마였어요? 이십 미터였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바로 요 값이죠. 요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 값은 이십 빼기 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일 초인 순간에 에이비의 거리는 십 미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자, 일 초일 때 A와 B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둘 다 연직 아래 방향 혹은 지구 중심을 향하는 방향으로 같습니다. 일 초일 때뿐만 아니라 영 점 오 초일 때도, 일 점 오 초일 때도, 이 초일 때도, 하루 뒤에도 다 똑같습니다. 네, 연직 아래 방향이죠. 그래서 기니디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고일 통합과학 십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동일한 높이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 A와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비씨가 각각 경로를 따라 운동한다. 수평 도달거리는 C가 B보다 크다. 옳은 것은 골라라. 역시 무시무시한 문제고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 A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A의 운동 방향과 같다 라고 했는데요. 지금 A에 작용하는 중력의 방향은 연직 아랫 방향입니다. 그리고 A는 가만히 놓여졌으니까 연직 아랫 방향으로만 움직이죠. 그래서 운동 방향과 중력의 방향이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근데 비씨는 다릅니다. 자, 비씨는요, 운동 방향이 바로 요 선의 접선 방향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방향인데요. 나중에는 계속 이런 방향이 되죠. 근데 중력 방향은 항상 아랫 방향입니다. 그래서 운동 방향과 중력 방향이, 중력 방향이 같은 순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C도 마찬가지고요. A만 중력 방향과 운동 방향이 계속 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운동을 시작한 순간부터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A, B, C 모두 같죠. 왜냐하면 A, B, C 모두 연직 방향만 놓고 보면 정지 상태에서 같은 위치에서 출발한 거예요. 예, 그리고 동일한 가속도니까 매 순간 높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도달한 순간도 같겠죠. 그 다음에 물체의 수평 방향 속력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럼 B의 수평 방향 속력을 브이비, C의 수평 방향 속력을 브이씨라고 합시다. 그럼 이 수평 방향 속력은 안 변하죠. B는 브이비로 유지가 되고요. C는 브이씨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시간 동안의 간 거리가 C가 더 멀리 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니까 C의 속력이 더 크겠죠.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같은 시간 동안 C가 더 멀리 갔으니까 C의 수평 방향 속력이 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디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어, 또 뜨거가 되겠네요. 예. 역시 따끈따끈한 작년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고일 통합과학 십오 번 문제네요. 자, 그림은 수평 방향으로 각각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의 속력으로 동시에 던진 물체 에이비씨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모눈 종이에 나타낸 것입니다. 자, 일정한 시간 간격을 제가 티원이라고 한번 더 볼게요. 티원. 자, 그러면 이걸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동시에 다 던져졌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 영 초일 때 위치를 A는 여기, B는 여기, C는 여기라고 볼 수 있어요. 동시에 던져졌다고 했으니까 A, B, C가요. 그러면 티 원 초가 지났을 때는 이 순간이라 볼 수 있죠. A는 여기, B는 여기, C는 여기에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동일한 시간 간격이니까 그 다음 시각은 이 티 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 티 원일 때 A는 여기, B는 여기, C는 여기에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정도 해놓고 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브이에이는 브이비다 했습니다. 요 브이에이하고 브이비는 A의 수평 방향 속력, B의 수평 방향 속력으로 계속 일정합니다. 자, 그러면 A 한번 먼저 볼게요. 자, A는 티 원이라는 시간 동안 몇 칸 갔어요? 수평 방향으로.
세 칸.
두 칸이죠. 네.
네? 아, 네.
한 칸, 두 칸. 네, 두 칸 갔습니다. B도 마찬가지죠.
예.
두 칸 갔죠. 그럼 속력이 같습니다. 예. 이 티, 이 티 원 동안 보세요. A가 네 칸 갔죠.
예.
B도 이 티 원 동안 네 칸 갔잖아요.
예.
그래서, 어, A하고 B는 속력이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수평면에 A가 C보다 먼저 도달했다 했는데, 자, A하고 C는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출발했어요. 그럼 연직 방향만 놓고 보면 처음 위치, 높이가 같고요. 처음 속도 둘 다 연직 방향으로 속력 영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속도, 중력 가속도로 동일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동일하니까 매 순간 같은 높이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하고 C는 동시에 도달하겠죠. 예, 먼저 도달하는 거 동시에 도달합니다. 자, 디귿 수평면에 도달하는 순간 수평 방향의 속력은 C가 B보다 작다라고 했는데요. 근데 수평 방향에 도달하는 순간 수평 방향 속력을 굳이 구할 필요 없이 수평 방향 속력은 매 순간 일정합니다. 각각 A는 A대로, B는 B대로, C는 C대로 일정합니다. 그러면 B하고 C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럼 이거를 이제 정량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요 한 칸의 길이를 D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B의 속력을 한번 볼까요? 자, B는 티 원 동안 몇 D를 간 거예요?
티 원 동안에 두 칸 움직였으니까 이 디만큼 간 거죠. 자, 근데 C는 한번 봅시다. 자, C는 티 원 동안에 몇 칸 갔는지 보려니까 애매하게 있죠, 위치가.
네.
예, 근데 이 티 원인 순간은 딱 맞춰 있죠, 이렇게.
네.
예, 그럼 이 티 원 동안 몇 칸 갔는지 봅시다. 이 티 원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갔습니다. 그래서 C의 속력은 이 티 원 동안 칠 디를 갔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럼 얘는 이 티 원 동안에는 사 디를 간 거라고 볼 수 있으니까 요 녀석하고 요 녀석 크기를 비교해 보면 브이비보다 브이씨가 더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C가 B보다 작다 했으니까 틀렸죠. 예, 속력은 C가 B보다 큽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예, 또 또 뜨거가 되겠네요. 예. 역시 따끈따끈한 작년 문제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이 물리학원 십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영 초일 때 물체 A를 수평면으로부터 높이 이 에이치인 지점에 가만히 놓는 순간 물체 B를 높이 H인 지점에서 수평 방향으로 속력 V로 던졌어요. 그러면 A는 여기 가만히 놓는 순간 B는 여기서 수평 방향으로 V로 던진 거라고 보면 됩니다. 조금 문제를 꼬았죠. 예.
네.
높이를 달리해서 어, 동시에 이렇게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어, 그 다음에 B는 이 초일 때 수평면에 도달했어요. 그러니까 이 초일 때 여기에 도달한 거죠. 수평면에. 그리고 영 초부터 이 초까지 B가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십육 미터입니다. 십육 미터. 옳은 것을 골라라. 역시 무시무시한 문제죠. 물체의 크기, 공기저항. 예, 무시합니다. 그럼 속력 물어보겠죠. 속력 구해볼까요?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거리입니다. 아, 요거죠. 얘는 이 초 동안 몇 미터 간 거예요? 수평 방향으로. 이 초 동안 십육 미터를 갔죠.
십육 미터. 예.
따라서 팔 미터 per sec입니다. 아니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해도 되죠. 자, 십육 미터가 총 이동한 거리예요. 근데 등속 직선 운동 공식에 따라서 수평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네.
예, 뭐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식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속력이 팔 미터 per sec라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 니은 일 초일 때 연직 방향의 속력은 B가 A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자, 연직 방향의 예, 연직 방향만 고려해 보세요. 그럼 A는 연직 방향으로 처음 영 초일 때 속도가 영이었어요.
근데 B도 연직 방향만 놓고 보면 연직 방향이 요 방향입니다. 요 방향. 예. B도 연직 방향만 놓고 보면 속력이 영이었죠.
네.
둘 다 영 초일 때 속력이 영이에요. 근데 둘 다 가속도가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둘 다 일 초마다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연직 방향의 속도만 놓고 보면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계산도 할 수 있죠. 일 초 동안에 구 점 팔 미터 per sec니까 일 초 뒤면은 얘도 연직 방향으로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얘도 연직 방향으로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속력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니은은 틀렸죠. 이게 이렇지 않고 서로 같습니다. 영 점 오 초일 때도 같을 거고요. 일 점 오 초일 때도 같을 겁니다. 그 다음에 디귿 이 초일 때 A의 높이는 H다. 요것도 이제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얘네 둘이요, 연직 방향만 놓고 봤을 때요, 처음 위치는 다릅니다. 얘는 이 에이치에 있죠.
네.
얘는 H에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위치는 달라요. 하지만 둘 다 처음에 속력이 영이었죠.
네.
그리고 가속도가 같죠.
네.
그럼 처음 위치는 다르지만 매 시간 이동한 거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일 미터 내려가면 얘도 일 미터 내려가요. 얘가 이 미터 내려가면 얘도 이 미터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둘 다 정지 상태에서 출발해서 똑같은 가속도로 움직이니까 움직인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얘는 이 초 후에 여기에 도달해요. 그럼 얘는 이 초 동안은 몇 미터 얼마 내려온 거예요? H만큼 내려온 거잖아요. 이 초 동안에. 그러면 A도 똑같은 조건이잖아요. 똑같은 가속도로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어요. 그럼 이 초 동안에 얼마만큼 내려오겠어? H만큼 내려오겠죠.
네.
그러면 처음 위치가 이 에이치였는데 H만큼 내려오면 이 초일 때 위치는 몇 초겠, 몇, 얼마겠어요? H겠죠.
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교육과정 해설상 여러분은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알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판단하기에는. 그렇지만 이 문제는 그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모르더라도 풀 수 있거든요. 그냥 몇 가지 조건만, 여러분 우리가 배운 조건만 알고 풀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임의의 순간의 위치와 속도가 같고 가속도가 같으면 매 순간 위치와 속도가 같다 라는 거, 그 점을 이용하면 풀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제의 답이 삼 번이라서 저는 곤란을 겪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일 번으로 끝나면 일단 여기까지라고 할 수가 있고, 이 번으로 끝나면 그럼 이만, 사 번으로 끝나면 사요나라, 오 번으로 끝나면 오늘은 여기까지. 인데 요 삼 번을 아직 못 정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제보 바랍니다. 십 년째 못 찾고 있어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ay goodbye? 뭔가 좀 아, 항상 그런 식으로 약간 억지스러워요. 예, 보면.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